2021년 2월 6일 토요일 점심시간 됐네요. 5대 냄새제거왕 공기팔팔 ADS상크미서비스. 전에 세입자분께서 한 1년 정도 이 집에서 강아지를 키우셨답니다. 강아지 냄새가 집안 곳곳에 다 배어 있습니다. 집주인분께서 이 집에 이제 사시기 위해 들어오시는데 입구 청소를 잘 하시고 상크미가 쾌적한 집안이 되도록 강아지 냄새, 반려동물 냄새 제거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전에 세입자분께서 새집증후군 제거를 잘 안 하시고 제대로 안 하시고 사셨던 것 같습니다. 상크미 집안 곳곳에 배인 강아지 냄새 뿐만 아니라 집안 전체 새집증후군 제거까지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겠습니다. 즐거운 2021년 2월 6일 토요일 되시고요. 새 가구 냄새 제거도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전에 세입자분께서 새집증후군 제거를 제대로 안 하신 것 같습니다. 붙박이장에 자욱하게 침착되고 있는 냄새 제거왕 상크미 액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주방, 싱크대, 붙박이장에 배인 강아지 냄새 뿐만 아니라 새집증후군 제거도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욱하게 침착되고 있는 냄새 제거왕 상크미 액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도배 벽지에 배인 강아지 냄새, 반려동물 냄새 제거 해드리고 있습니다. 신발장 냄새 제거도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전에 새들어 사신 임차인분께서 키우신 강아지 냄새 제거 및 새집증후군 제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2021년 2월 6일 토요일입니다.